35번 해보겠습니다. 음, 삼십오 번 내용은요. 이제 소셜미디어가 등장을 해요. 그쵸? 소셜미디어가 이 자전적인 기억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는 그런 기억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Social media serves as an important context to facilitate autobiographical remembering. 자, 역할을 합니다. 뭐로서? 중요한 맥락으로서 역할을 한대요. To, 뭐 하는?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 보셔야 되겠죠. 촉진하는, 뭘 촉진해요? 자전적인 기억을, 기억을 촉진하는 어느 정도 중요한 맥락으로 작용을 한대요. 음. Personal events posted on social media platforms are better remembered and less forgotten than those not posted. 까지 먼저 해볼게요. Personal events. 개인적인 일들, 그쵸? 개인의 사건들 posted on social media platforms까지 먼저 해볼게요. 네, 여기 사이에 that are 생략되어 있죠. That were 이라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That are. 네. 어, 소셜미디어 플랫폼에 게시되어 있는 개인의 그런 일들은요, are better remembered, 더 잘 기억됩니다. 그래서 better는요, well이라는 부사의 비교급이죠. And less forgotten, 그리고 덜 잊혀져요. 그쵸? 이거 little의 비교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얘가 어, 이게 보어, 어, are better remembered 수동태잖아요. 그쵸? 수동태고 얘도 수동태의 병렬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Than those not posted, 어떤 것들에 비해서? Not posted, 게시되지 않은 것들에 비해서. Those면요, 여기 위에 나와 있던 personal events하고 같은 것들이죠. 네. 여기 이렇게 괄호 쳐주시고 independent of the characteristics of the event. Independent of는요, 뭐뭐와 독립되어서, 즉 뭐뭐와 무관하게 라는 뜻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사건의 특성들과는 무관하게 어, 게시가 안 됐던 것들보다는 덜 잊혀지는 경향이 있어요. This may be because sharing memories online allows individuals to rehearse and make sense of what happened. 까지 먼저 해볼게요. 이것은요, may be because 뭐뭐 때문일 수도 있어요 라는 뜻이죠. This is because 하면요, because, 그, 그 원인이 나오고요. This is why가 나오면은 결과가 나오죠. 그래서 두 개가 대립되는 거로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this is this may be because 뭐 때문일 수도 있대요. Sharing memories online. 온라인상에 자기의 추억을 공유하는 것이 allows 가능하게 한대요. 개인으로 하여금 뭐 to rehearse and make sense of what happened. 발생했던 일, the thing that happened라고 하셔도 되고요. 무엇이 발생했는지라고 라고 하면서 의문사절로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The thing that happened. Make sense는요, 말이 되다라는 뜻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어, 이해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Rehearse는 또 되풀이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발생했던 것을 이해하고 되풀이하도록 개인으로 하여금 그걸 가능하게 하기 때문에 일 수도 있습니다. Thus, 그럼으로써 뭐 한대요? Facilitating long-term memory retention. 뭐 한대요?
It facilitates라고 하면서 원래 분사 구문, 원래, 원래는 접속사 절이었을 거예요. 그쵸? 그런데 분사 구문이 된 거죠. Facilitates, 여기 tates 써주시고요. 촉진시킵니다. 뭐를요? Long-term memory retention. 뭐를요? 어, 장기 기억의 유지들을 가능하게 하기, 하게 됩니다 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 삼 번 문장 같은 경우에는요, 어떻게 되는 거야? 아마 이것에 대한 원인은 어, 우리의 메모리들을, 이런 추억들을 온라인으로 공유하는 것은 개인으로 하여금 발생했던 일들, 그 사건들에 대해서 다시 되풀이하고 이해하는 것을 가능하게 하고 그럼으로써 그것이 장기 기억 유지를 촉진시키기 때문이다 라는 뜻이 되겠죠. Online feedback such as comments and likes, as well as technological features such as algorithms and periodic reminders 까지 먼저 can further serve as memory cues for the posted events details. 자, 해볼게요. 온라인 피드백이에요. 어, 그, 뭐, 온라인상의 피드백이죠. 예를 들어서 뭐, 코멘트라, 그 댓글이라든지, 그리고 좋아요라든지, 또는 그 뭐, 뭐뿐만 아니라 기술적인 특징들. 예를 들어서 뭐, 얘가 첫 번째가 되겠죠. 두 번째, 세 번째로 고칠게요. Such as algorithms and periodic reminders. 알고리즘, 거기에 그 뜨는 거 있잖아요. 그쵸? 알고리즘이라든지 아니면은 주기적인 알람과 같은 이런 기술적인 특징이나, 특징뿐만 아니라 댓글들이나 좋아요 개수와 같은 그런 온라인 피드백은요. can 더 나아가서 역할을 할 수 있어요. 뭐로써? Memory cues. 그러니까 기억을 딱 그 기억 버튼 눌러주는 그 기억 버튼으로 단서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뭐에 대해서? For the posted event details. 그쵸? 게시되어 있는 사건의 그런 세부 사항에 대한 그 메모리 큐 딱, 딱 누르면 버튼이라고 하잖아요. 우리, 우리 말로. 그쵸? 그래서 메모리 버튼이라고 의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farther 있잖아요, 여러분. farther이랑 헷갈리지 않게 조심하세요. 둘 다 far에 대한 비교급인데요. 여기 farther는요, 거리적인 거, 물리적이고 거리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고 further는 더 나아가서이기 때문에 상징적인 거예요. 그쵸? As a result, 결과적으로 event details shared on social media are likely stabilized and remembered over time. 자, 볼게요. 결과적으로 이벤트 그 사건의 세부 사항들, 어떤 세부 사항들? 소셜 미디어에 공유된 이벤트의 그런 사건들의 세부 사항들은요, are stabilized, 안정화되고 기억됩니다. Likely는 뭐뭐 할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죠. 뭐 할 가능성이 높아요? 안정되고 기억될 가능성이 높아요. Over time, 시간이 지남에 따라. Whereas는 반면이라는 뜻이죠. Those not shared, 그러니까 공유되지 않는 것들 있잖아요. 요 those는 event details를 의미를 해요. 이런 것들이 may become inaccessible. Accessible이면요, 접근 가능한이라는 뜻이잖아요. 그쵸? 근데 inaccessible은요, 접근 불가능한이라는 뜻이에요. 그 뭐가 될 수 있대? 그렇게 공유되지 않은, 그러니까 게시되지 않은 이벤트의 세부 사항들은요, 접근이 불가능하고 어떻게 될 수 있다? 잊혀질 수 있게 됩니다. 라고 하면서 내용이 끝이 나게 되죠. 고생하셨습니다.